이희경, 정혜란, 조옥희 권사님의 은퇴 축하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천장로님과 5분의 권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믿음으로 기도의 본을 보이시고 성도님들의 안타까운 질고와 시련 앞에서 언제나 눈물의 기도와 권면으로 함께한 믿음의 열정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시리라 믿습니다. 주신 직분과 사역을 마지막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보이지 않게 애쓰고 힘썼던 가족들, 저들의 가정과 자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복된 삶으로 더욱더 성숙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가 은퇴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새로운 시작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시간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밴쿠버 중앙장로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당회를 위하여, 권사회를 위하여, 또한 믿음의 모든 후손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날마다 저희 안에 내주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흔적들이 후대에도 길이길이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저와 늘 저들의 가정과 자손들에게 주신 말씀임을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목사님을 성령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셔서 은퇴하시는 장로님, 권사님들과 우리 모두에게 감사의 은혜, 감사의 말씀, 은혜의 말씀, 축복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은퇴 감사 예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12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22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아멘.
참 좋으신 주님, 귀하신 나의 주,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려움 없네. 내 영이 우울할 때, 내 맘 낙심될 때, 내 품에 안기려 주님 말씀하셨네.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광야 같은 세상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주만 의지하리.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사무엘의 권고라는 제목으로 사랑하는 천혜호 장로님, 이인숙 권사님, 오연자 권사님, 이희경 권사님, 정혜란 권사님, 조옥희 권사님께 귀한 권면 말씀드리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요, 사무엘상 12장 본문은요, 제사장이며 선지자인 사무엘이 나이가 참에 모든 백성 앞에서 마지막 설교와 권고를 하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에 사무엘 선지자가 어떤 말씀을 하나요? 은퇴하는 사무엘의 심정에는 어떤 마음이 있나요? 오늘 본문 23절을 같이 한번 읽길 원합니다. 나는 너희를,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치실 것인즉. 사무엘은 <clears throat> 은퇴를 하는 것 같지만 은퇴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기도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사무엘의 기도의 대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 기도를 한다고 써 있어요, 여러분? 사무엘을 위한 기도한다고 써 있습니까? 아닙니다. 빨간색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은 은퇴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겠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겠다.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서 기도하겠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고 은퇴하는 사무엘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퇴 장로님, 사랑하는 은퇴 권사님들, 사무엘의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은퇴가 끝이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재직을 위하여, 후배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위하여 기도하겠다는 마음이 은퇴식 이 예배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은퇴는 모든 일이 끝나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이 교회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즉 성도를 위하여 중보기도 많이 하라는 명령임을 깨달으시고 기도로 매진하시는 은퇴 장로님, 권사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은퇴하신 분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 은퇴하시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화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어떤 일을 담당하겠다라고 사무엘이 은퇴하면서 말씀합니까? 다음 23절 후반부를 보시기 바랍니다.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친 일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하고 의로운 일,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 더 힘쓰겠다라고 사무엘이 은퇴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은퇴 장로님, 권사님들, 더 많이 성경 공부하시고 더 많이 노하우를 후배 권사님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예전에 밥솥이 하나 있었는데 주인을 알아봐요. 이 주인을 알아보더라고요. 밥솥이. 제가 할 때는 밥이 매일 꼬들꼬들하게 합니다. 제가 의외로 좀 밥을 좀 합니다. 이 밥이 매일 꼬들꼬들하게 나와. 그런데 정현민 사모의 손에 가면은 이 밥이 항상 맛있어요. 손을 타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은퇴 권사님들, 선한 일을, 의로운 일, 노하우를 후배 권사님들에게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끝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시간이다라고 사무엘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후배들에게, 후임들에게 선한 일을 가르치는 일을 사무엘이 은퇴하면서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사무엘의 마지막 말입니다. 성경에서의 마지막 말입니다. 은퇴하면서 하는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됩니까? 마지막에 나는 은퇴하지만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교회를 위해서 중보하는 사람이 되겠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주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다 고백했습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 말씀 간증받은 걸 나누며 선한 일을 하며 더 열심히 주 앞에 나가겠다라는 이 결단, 사무엘의 결단이 사랑하는 은퇴 장로님, 은퇴 권사님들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기도로 응답하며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사랑하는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은퇴 예배 가운데 주님 오셔서 사무엘의 심정과 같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더 기도하겠다라는 결단들이 일어나게 해주시며 주의 나라를 위해 살겠다라는 결단들이 일어나는 은퇴 감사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들을 기도로 화합하며 기도로 중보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하나 된 아름다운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은혜들로 가득 채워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나이다. 아멘. 당에 우리 총무위원회 위원 유홍식 장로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 전사의 마이크를. 네. 또 NG가 있어요. 오래 기억됩니다. 네.
본교회 천혜호 장로, 이인숙, 이희경, 정혜란, 오연자, 조옥희 권사는 본교회 장로 및 권사로 임직받은 후 오늘까지 충성되이 교회에 봉사하며 모든 교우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본교회 은퇴 장로, 은퇴 권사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해당되시는 천혜호 장로님, 이인숙 권사님, 이희경 권사님, 오연자 권사님 일어나시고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앞에서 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좀 옆으로 이쪽 오시겠어요? 네. 그러시겠습니다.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께서부터 받은 직책과 그리스도께 받은 직책과 그 권위를 가지고 천혜호 장로, 이인숙, 이희경, 정혜란, 오연자, 조옥희 권사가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은퇴 장로 및 은퇴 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박수로 우리 은퇴 장로님, 은퇴 권사님 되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뒤돌아주셔서 뒤돌아보시고요. 네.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감사패 증정 일괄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혜호 장로님 잠깐 앞에 나오시고요. 천혜호 장로님 감사패 받으실 때에 준비하신 선물이나 화환 있으신 분 앞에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패 증정하겠습니다.
장로 은퇴 기념패 장로 천혜우 귀하는 본교회 장로로 임직하신 후 충성스럽게 교회를 섬기고 교회 부흥과 발전에 헌신 봉사하다가 명예스럽게 은퇴하심으로 온 성도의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 주 2023년 10월 29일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당회장 김현 목사 대독. 권사 은퇴 기념패 권사 이인숙 귀하는 본교회 권사로 취임하여 헌신과 충성을 다하시다가 교회법에 따라 은퇴에 즈음하여 그동안의 노고를 찬화하며 교우들의 사랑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 주 2023년 10월 29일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당회장 김현 목사 대독. 예, 이희경 권사님.
권사 이희경 이하동문. 권사 오연자 이하동문.
감사합니다. 네, 잠깐 네, 권사님들 앞에 잠깐 나오시고요. 네, 아이고, 네, 내려놓으셔야 되겠네요. 네, 네, 잠깐 뒤돌아서 잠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뒤돌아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은퇴 장로님 권사님 가운데에 기도해 주시고 잘 앞에 인생 가운데 하나님 갈 때까지 더 기도하는 권사님, 더 기도하는 장로님 되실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우리 축복하며 박수로 우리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개인 권사님은 좀 멀리 출타하셔가지고 참석 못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들어가실 때에 우리 대표로 은퇴 장로님, 천혜호 장로님께서 은퇴사 대표로 해주시겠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권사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중앙교회가 창립 42주년을 기념하고 감사 예배를 드리는 뜻깊은 주일 예배와 더불어서 장로, 권사, 은퇴 예배를 드리게 됨을 대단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늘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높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말씀과 권면으로 올바른 신앙의 길로 인도해 주신 김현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동료 당회원 그리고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사랑이 있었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은퇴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 노사도 바울이 순교를 앞두고 믿음의 아들 된 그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보험이 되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으니 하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저도 좀 그렇게 거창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뭐 교만스럽게 보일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좋아하는 많은 성구들 중에 보면은 시편 90편에 보면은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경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 뜰 안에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의인은 늙어도 결실한다, 여전히 결실한다는 말이 참 좋습니다. 그 사람은 쇠하겠지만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여전히 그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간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목사님이 제게 그 짧게 답사를 부탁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나고 참 생각도 하는 중에 잠깐 제 지나온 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뭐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나이도 먹고 70이 되어서 은퇴를 하게 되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감사해야 할 것은 너무너무 많은 거 있죠. 마침 그 생각나는 구절이 오늘 읽어드린 그 시편 92편 말씀이었습니다. 의인은 늙어도 여전히 결실한다는 말 자체가 앞으로도 할 일이 남아있다는 얘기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자랑할 게 없어도 할 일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게 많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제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 집에서 자라가는 것이고, 또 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빛과 물과 영양을 공급받아서 풍성하게 거둘 수 있다는 말씀이니까요. 젊었을 때보다는 오히려 우리 내면에 더 깊이 있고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먼 훗날 멋진 우리 인생이 잘 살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강력하게 붙어 있냐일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튼튼하게 붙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소망하며 이것을 답사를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208장 하심으로 우리 장로 권사 은퇴 감사 예배 찬양하시고 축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시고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충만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은퇴 장로님, 은퇴 권사님들 머리 가운데, 그들의 가정 가운데, 사랑하는 밴쿠버 중앙장로교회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예식 마쳤습니다. 앞에 사진 촬영했습니다. 우리 은퇴 장로님.